아, 뭐라 빠노? 뭐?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 퀘이사존 지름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보셨을 거예요. PC를 제가 또 조립을 또 의뢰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주변 지인한테 많이 이렇게 의뢰를 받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짜증이 나요. 진짜 진짜 짜증이 나요. 이게 하나부터 열까지 가격부터 시작해서 따지는 게 왜 이렇게 많은지 참. 솔직히 우리 하드웨어 매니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지식이 풍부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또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봐서 조립 PC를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일반적인 유저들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귀찮고, 그래서 뭐 AS라든지 신경 쓸 게 여러 가지 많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차라리 저희 매니아들도 그렇고 일반적인 유저들도 그렇고 정해진 사양의 이런 PC, 표준 PC, 조립 PC 이런 거를 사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런 조립 PC를 한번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마침 퀘이사존의 가격 비교 사이트 에누리.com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서 제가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직접 가격 비교 사이트 에누리에 접속을 해서 조립 PC 뭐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에누리닷컴에 접속을 했는데요. 포털 쪽에 에누리 검색해서 에누리 하면 돼요. 예, 한글로 에누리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접속했는데 조립 PC를 어디에서 볼 수 있느냐?
초보자들이 좀 알 수 있게 쉽게끔, 물론 이쪽 컴퓨터에 가면 있겠죠. 예, 여기 지금 보이는데 조금 더 쉽게 좀 표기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누리 조립 PC, 뭐 용도별, 가격별, 게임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체 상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러면 다른 페이지로 새 창이 열리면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다양하게 홈 화면도 있고 에누리 PC, 뭐 전문 PC 판매점도 있고요. 세부 상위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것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견적 상담도 할 수 있고 잘 돼 있네요. 요 UI를 조금 더 쉽게, 초보자도 좀 쉽게 살펴볼 수 있게끔 개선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에누리 PC에 접속을 하고 있는데요. 용도별 PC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용 용도, PC의 사용 용도가 다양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홈 오피스용, 멀티미디어용, 게이밍용, 하이엔드용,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커스텀 수냉까지도 있네요. <laughs> 좋습니다. 저는 게임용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용, 게이밍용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니까 CPU, 보드, 메모리, 그래픽, SSD 뭐 기본적인 사양이 지금 일단 딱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가격도 아주 큰 숫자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데 70만원대, 60만원대, 어우 190만원대 뭐 다양하게 가격대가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CPU 같은 경우에 최근에 라이젠 5 2400G, 레이블리지 뭐 이런 것들도 출시가 됐고, 인텔의 커피레이크 이런 것도 출시가 되어 있는데, 라이젠 말고도 여러 가지 이 구성 자체가 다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한정적이에요. CPU에 일단 한정을 하면요. 그런데 에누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다양하게 다른 다양한 회사의 제품을 CPU를 지금 잘 이렇게 배치를 해놨네요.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아무거나 지금 제가 용도 한 70만원대 가격, 아니야 좀 비싼가? 좀 더 싸게 10만원 정도 더 싸게 60만원대로 2200G 한번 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보면 지금 최저가 60만원대 있고요. 카드 판매가와 현금 판매가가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상황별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에누리 완제 PC를 구매하는 모든 분들께 무료 배송, 문화상품권도 주고 서비스로 준다고 하면 뭐 누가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공짜로 뭐가 생기는데 안 그렇습니까? DB에서도 조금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표기를 해놨고요. 오, 특이하게도 직접 초보자들을 위해서 실행이 정말 가능한 프로그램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UI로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한글 오피스, MS 오피스, 미디어 플레이어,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인터넷 강의, 이런 거 좋죠. 굉장히. 저희 같은 하드웨어 마니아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잘 이런 거 어느 정도 실행되는지 대충 머릿속에 있고 다 알고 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유저들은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에누리 조립PC 이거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행 가능한 게임들도 리니지 1, 캐주얼 게임, 카스 뭐 이런 것들 다 여기 지금 서든 어택 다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것들 잘하고 있어요. 오, 이거 성능 시스템이 이렇게 채용이 되어 있네요. 에누리 PC 레벨, 아, CPU, 그래픽카드, 램, 성능 지수를 알기 쉽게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이거 정말 이거 흥미롭습니다. 최소 사양, 권장 사양, 고급 사양이 이 레벨별로, 이 시스템 레벨별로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거 정말 신박합니다. 이게 우리 같은 하드웨어 마니아들이라든지 벤치마커들은 정확하게 프레임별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세팅을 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인 유저들은 그런 것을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조금 부족하기도 하지만 이런 것들을 차용을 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레벨표가 이 시스템, 제가 아까 전에 살펴봤지 않습니까? 60만원대에 해당하는 이 에누리 PC 이 레벨은 100이라고 하네요. 이 100에 해당하는 성능을 어느 정도쯤 느낄 수 있느냐? 레벨이 100. 리니지 1은 고사양, 고옵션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급 사양으로. 카스 권장 사양 충분히 가능하고요. 메이플 스토리 권장 사양, 피파3 최소 사양. 야, 이거 좋습니다. GTA5 이건 좀 어렵죠, 솔직히. 배틀그라운드 어려울 수가 있어요. 레이블리치 2200G로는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봤을 때 한 번에 쉽게 자기가 구매를 함에 있어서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정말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고급 사양, 난 이거 사양이 좀 떨어진다 하면 아까 전에 보셨지 않습니까? 100만원 이상대에 더 비싼 제품을 살펴볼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우, 여기에 보면 레벨이 막 150, 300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지금 보니까. 아, 좋아요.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레벨 140짜리, 뭐 210짜리, 210짜리 한번 볼게요. 그러면 본 시스템의 레벨 성능은 210입니다. 자, 210으로 어느 정도, 이야, 그래요. 여기 이제 여기에는 GTA5까지 고옵션으로 실행 가능하다는 것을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배틀필드 권장 사양 가능하고 배틀그라운드도 권장 사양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이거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매우 좋습니다. 좋아요. 자, 아무튼 지금 제가 아까 전에 또 살펴봤는데 또 다른 옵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컴퓨터를 잘 사는 방법도 이렇게 알려주고 있네요. 심심할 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PC 지식도 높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운영체제, 초보자들은 운영체제를 직접 설치하는 것도 까다로워요. 저도 솔직히 지금은 설치할 수 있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윈도우를 잘 설치 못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 아주 좋습니다.
에누리 PC를 구매하면 1년간 전국 무료 출장 서비스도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 이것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사양 아무리 초보자라 하더라도 다른 옵션을 살펴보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 UI에 상품 사양을 직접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2200G를 제가 아까 전에 살펴봤는데 이것을 2400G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격이 또 8만원 더 올라가요. 아까 전에 60만원대인데 70만원대로 변경됐습니다. 이게 자세하게 이렇게 오른쪽에 또 표기가 되고 있으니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더보드도 박격포, MSI의 박격포 말고 딴 것도 보면 돼요. 에이수스 거로 하고 싶다 그러면 가격이 더 감소가 되네요. 램도 8GB 두 개인데 다르게 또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SSD 다양하게. 추가 부품도 CPU, 쿨러, 메모리 추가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굉장히 UI가. 이렇게 하면 가격이 실시간으로 이게 변경이 되기 때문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구매를 하려고 하면 또 상품 가격 비교별로 시스템 몰별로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금 판매가, 카드 판매가 선택해서 최종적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친구, 그리고 뭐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심지어 부모님의 지인, 뭐 가족, 친척, 다양한 분들로부터 이런 조립 의뢰를 많이 받기도 해요. 이런 분들이 자세하게 잘 모르지 않습니까? 나는 싼 거를 원한다. 그런데 또 싸면서도 게임까지 좋은 걸 원한다. 이러면 정말 머리가 아파져요. 완전 그로기 상태가 돼버린다 이거죠. 그런데 지금 여기 조립 에누리닷컴에서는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게임을 한다고 하면 실행 가능한 뭐 게임들, 그리고 옵션이 어느 정도 권장 사양인지 최소 사양인지, 그리고 뭐 CPU라든지 이런 것들, 특히 CPU에 한정해서 보면 여러 가지 회사의 제품을 다양하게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한 제품에 치우쳐서는 유저들이 선택의 폭이 제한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렴한 가격에 조금 높은 스펙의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데 그게 선택의 폭이 제한되면 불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에누리닷컴에서는 이것들이 좀 다양하게 풍성하게 구성이 된 거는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또 저희가 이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영상으로 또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